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목요일 새벽이네요. 네, 목요일에 저희들이 전해주는 토요일 새벽 밥상은 어떤 말씀으로 출발해 볼까요? 저는 오늘 새벽 말씀은 항상 의를 쫓아 행하여라 라는 것을 또 키워드로 뽑아 보았습니다. 매일같이 이 생명의 말씀이 떨어진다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너무 귀한, 주옥 같은 귀한 말씀을 들었는데 다 우리가 깨닫고 또 상고하면 좋겠지만 각자의 감동대로 네, 몇 개 추린 말씀들 여러분들 잘 듣고 꼭 실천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출발해 볼게요. 하나님에 대해 모르고 사니 영원히 영생하지 못하게 되므로 불쌍한 인생들이다. 주를 알지 못하고 사니 지극히 불쌍한 인생들이다. 아멘. 아, 정말 정말 저희들은 하나님을 알고 사니까, 주를 알고 사니까 너무너무 행복한 인생인 것 같습니다. 인생은 모르는 만큼 고통을 받고 산다. 왜 지옥에 가는지 아는 자들은 지옥에 안 간다. 그 이유를 모르는 자들이 지옥에 간다. 네, 사람들은 그저 행복하다라고 얘기도 하고 불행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무엇이 진짜 행복인지 무엇이 진짜 불행인지 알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행복한 사람들이라는 노래도 있잖아요. 진짜 주님을 알고 말씀을 아는 저희들이 행복한 인생이죠. 네, 모르는 자는 진짜 고통받는 사람들입니다. 항상 깨어있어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주를 찾고 기도하여라. 하나님은 그를 긍휼하게 보시고 기억하시며 모든 화를 면하게 해주신다. 네, 항상 맥을, 항상 맥을 같이 하는 말씀이네요. 주님과 일체되라는 이야기, 늘 주님과 생각을 같이 하라는 이야기, 늘 주를 찾고 삼위 앞에 기도하라는 말씀 명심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성령님을 전심으로 섬기고 사랑하며 대하여라. 또한 주를 확실하게 믿고 증거하고 살아라. 그러면 네가 잘되고 형통하리라. 아멘. 형통하는 비결을 가르쳐 주셨네요. 아멘입니다. 매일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고 부르고 사랑하며 살아라. 그래야 자기에게 사탄이 왔을 때 하늘에 사자를 보내서 멸해 주신다. 빵빵빵. 네, 사탄아 물러가라. 항상 의를 쫓아 행하여라. 사람들과 교통하며 하나님을 전해주고 주가 오심을 전해주어라. 네, 증거에 대한 이야기도 계속 하시는 것 같아요. 사람들과 교통하며. 네, 이것이 인상적이네요. 의를 행하는데 사람들과도 잘 교통하면서 하나님과 주님을 전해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요즘 할 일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과 소통, 또 땅에 있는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주님과 하나님을 증거하는 저희들이 되고 의를 행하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사드리고 새벽 밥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배부르셨죠? 인사드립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항상 의를 쫓아 행하여라. 안녕.